반갑습니다, 여러분. 회사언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할 때 좀 편하게 하고 싶어요. 저는 가장 추천하는 것이 직장 상사를 내 편으로 만드는 게 여러분이 쉽고 편하게 회사 생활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한테 일을 할당해 주는 것도 우리 상사죠. 우리가 어떤 적절한 도움을 요청했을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도 상사고요. 우리를 평가하는 것도 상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 상사를 내 편으로 만드는 거는 쉽고 빠르게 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하이패스를 보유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또 상사랑 좋은 관계를 맺게 되면 상사한테 어려울 때 도움을 얻으면서도 또 우리가 평가를 잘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이점 또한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상사가 내 편이라면 사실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하던 간에 상사가 우리를 믿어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쉬운 회사 생활을 위해서는 직장 상사를 내 편으로 만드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직장 상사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세 가지 좋은 방법을 공유해 드리니 여러분 잘 활용하셔서 쉽고 편한 직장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방법은 인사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궁금하신 점이 인사를 하는 것까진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뜬금없이 인사하고 말아야 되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업무 보고를 하면서 슬쩍 인사를 매일 던지면 됩니다. 그런데 업무를 굳이 얘기할 게 없는데 굳이 억지로 짜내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끝낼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뻘쭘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여러분이 진행하시는 일이 있잖아요. 그 진행하는 일을 얘기하면서 그냥 가볍게 과장님 뭐 안녕하세요, 어제 요청하신 거 뭐 얼만큼 됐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시고 끝내버리시면 돼요. 요게 인사입니다. 요게 매일매일 하실 수 있는 인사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인사도 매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고 있는 업무를 활용하셔서 가급적 상사한테 메일이 안 되면 주기적으로라도 이렇게 인사를 자꾸 하면서 상사와 소통을 좀 더 해나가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업무 시 수시로 보고하는 겁니다. 업무 상황 공유는 자주 해줄수록 좋아요. 보통 관리자의 경우는 본인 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어디까지 진척되어 있는지 알기를 원해요. 그래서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 대해서 본인들이 대비를 해야 되고 다 알고 있어야 본인들이 어, 내가 잘 컨트롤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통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업무가 꼭 완료됐을 때뿐만 아니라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도중에도 팀장님 뭐 이거 어느 정도 몇 퍼센트 됐습니다, 언제쯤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수시로 상황에 대해서 공유하는 거를 꼭 권해드려요. 그럼 여기서 수시로 보고해야 되는 목적은 뭘까요? 만일 내가 먼저 업무에 대해서 공유하지 않아서 팀장의 궁금증이 커지는 순간 사실 이 궁금증은 의심하고 좀 잘못 연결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팀장인데 A님한테 B라는 일을 줬어요. 그런데 아무 소식이 없어. 가져간 지 며칠이 됐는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팀장님은 A 업무는 어떻게 돼가고 있지? 이거 벌써 며칠 지난 것 같은데 하고는 있는 건가? 노는 건가? 이렇게 의심으로 잘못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러한 팀장의 궁금증이 우리한테 질문으로 돌아오는 순간 우리한테는 소위 쪼임이 되고 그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이 유관부서 때문에 지연이 되고 있다, 이런 경우가 있다고 칠게요. 이거에 대해서 만약에 여러분이 먼저 상사한테 공유를 해줬어요. 그러면은 좋은 공유가 되지만 공유하지 않은 채로 묵히고 있다가 상사가 먼저 물어보는 순간 이거 여러분한테 쪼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시 한번 들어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아, 뭐 이대리님 이 분기 예산 취합 언제까지 할 수 있어요? 아, 부장님 그거 거의 다 됐는데 아직 모바일 사업부가 밤샘 야근을 한다고 아직 못 줬어요. 그래서 아마도 다음 주 월요일에나 가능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어, 우리가 먼저 상사한테 공유하는 거예요. 아, 부장님 이 분기 예산 취합 구십 퍼센트는 다 됐고요. 그런데 모바일 사업부에서 야근하느라고 이틀 정도 미뤄진다고 해요. 제가 요거는 월요일까지 꼭 받아서 공유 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느낌이 좀 다르죠? 이렇게 만약에 끝났어요. 그러면은 진전 상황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그냥 공유해 주는 거예요. 어, 부장님 그 모바일 사업부 독촉 한 번 더 했고요. 잘하면 내일까지 받을 수 있고 못해도 월요일까지는 받아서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부장이 먼저 물어볼 필요도 없고 우리는 쪼임 당할 필요도 없고 우린 먼저 공유했으니까 얘기도 다 끝났고 부장님도 부장님 선에서 다 컨트롤 되고 있고 모두가 깔끔하죠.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결과지만 보고받는 상사의 입장은 굉장히 달라요. 내가 모든 상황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잘 통제하고 관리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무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수시로 보고해서 능동적으로 우리가 일하는 느낌을 주면서도 상사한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수시로 업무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사에게 보고하는 거는 쪼이지 않는 지름길이자 또한 신뢰받는 그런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직장 상사를 내 편으로 만드는 마지막 방법은 바로 상사의 행동이나 상사의 언행에 리액션을 잘하는 거예요. 굉장히 쉬운 방법이죠. 이거는 업무와 떨어져 있지만 사실 가장 상사에게 신뢰를 얻고 호감을 얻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직장 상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이야기를 했어, 행위를 했어, 그거에 대해서 리액션을 해준다는 거는 자기한테 관심이 많고 자기를 주목해주는 거구나, 다 이런 부분을 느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상사가 회사에서 뭐 어떤 얘기를 하던 뭐 어떤 행동을 하면 가볍게 리액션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쉬워요. 예를 들어서 뭐 직장 상사가 뜬금없이 지난주에 뭐 등산 갔다 왔는데 뭐 그러면은 아, 부장님 뭐 거기 갔다 오셨어요? 거기 어때요? 맛있는 데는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쉽잖아요. 맛집으로 연결하고 그러는 거는. 직장 상사가 뭐 혼잣말로 아 너무 피곤하다 그러면은 또 여기다 맞장구 쳐줄 수도 있죠. 아 어제 뭐 밤에 뭐 하셨어요? 저도 요즘 참 피곤하네요. 그냥 이렇게 하고 또 가볍게 넘어가 줄 수도 있죠. 직장 상사 입장에서는 자기의 행동이나 말에 대해서 리액션 해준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기회가 있다면 리액션 하는 거, 요거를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쉬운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어떻게 하면 직장 상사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렸어요. 여러분 실상에서 잘 적용하셔서 직장 상사와 좋은 관계를 맺으셔서 쉽고 편한 회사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회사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